안녕하십니까. 국립공원 산악안전교육원 강사 최지혜입니다. 이번 시간 안전산행을 위한 스틱 사용법을 같이 배워보겠습니다. 스틱의 사용은 효과적인 체중 분산으로 전신운동에 효과를 주기 때문에 반드시 두 개를 사용해야 합니다. 손목걸이의 길이를 조절하여 손목걸이의 손을 아래에서 위로 그립이 올라오도록 잡아줍니다. 올바르게 사용하여야 산행 시 에너지 절약 및 전신운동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스틱의 하단부를 마지막에 고정하고 중간부를 이용하여 길이를 조절합니다. 오르막은 짧게, 내리막은 길게 사용하는 것이 좋지만 오르막과 내리막이 반복되는 우리나라 산의 지형을 고려하여 바로 서서 손잡이를 잡았을 때 팔꿈치의 각도가 직각이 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번 기준점을 잡으면 다음에 사용할 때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바스켓이 없으면 바위나 나무 뿌리 틈새에 스틱이 끼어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반드시 장착해야 합니다. 눈이 없는 계절에는 작은 바스켓을, 눈이 오는 계절에는 큰 바스켓을 장착해야 합니다. 스틱 사용 시 고무캡은 반드시 제거하고 사용합니다. 고무캡을 장착한 스틱은 지면에 미끄러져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스틱 사용은 체중의 삼분의 일을 팔에 분산시킴으로써 다리의 부담을 덜어주고 산행 시 약 이십 퍼센트 에너지를 절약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개의 스틱을 자연스럽게 흔들며 걷는 방법과 동시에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스틱은 발보다 이십에서 삼십 센티미터 뒤를 찍으며 관성이 유지되게 사용하고 팔과 손에 힘을 빼고 손목걸이를 누르듯 뒤로 밀며 사용합니다. 오르막길을 오를 때는 평소 사용하는 스틱의 길이보다 약간 짧게 사용해야 하며 앞에 있는 스틱은 중심을 잡고 뒤에 있는 스틱을 밀어주며 하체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내리막길을 내려갈 때는 스틱의 길이를 평소보다 길게 하여 내려가는 방향 앞쪽에 두 개의 스틱을 딛고 손목걸이를 눌러 무게중심을 분산시킵니다. 이는 무릎에 전달되는 충격을 보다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과하게 스틱을 밀어내거나 스틱을 손에 들고 다니는 경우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올바르지 못한 스틱 사용은 안전사고로 연결될 수 있어 사용법을 정확히 알고 사용해야 합니다. 스틱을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최대한 길이를 줄여 배낭 안에 휴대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스틱의 최소 길이가 길어 집어넣지 못할 경우에는 배낭 옆 주머니에 뾰족한 끝부분을 지면을 향하게 놓고 배낭 상단에 위치한 끈으로 스틱이 흔들리지 않게 고정해야 합니다. 뾰족한 스틱의 끝부분이 노출되거나 위로 향할 경우 사고의 위험이 있으므로 스틱 휴대 시에는 고무캡을 반드시 장착하여 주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번 영상 유익하셨나요? 스틱을 사용하여 안전 산행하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는 더욱 유익한 산행 정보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